지금 사용한 방법이 내부 스타일 시트예요. HTML 문서 상단에 이렇게 넣었죠. 지금 금방 여러분 제가 가르쳐 준 게 어? 내부 스타일 시트고요. 외부는 이거 파일을 아예 새로 .css 파일을 하나 새로 만들어서 여기 연결한 거예요. 링크, 예전에 링크 태그 배웠죠? 링크 태그로 연결한 거예요. 완전히 분리해서 따로 만든 거고요. inline은 HTML 태그 안에 직접 기술한 거예요. 스타일이라는 속토, 속성이 있어요. 스타일. 이 안에다가 씨에스에스를 직접 기술한 거예요. 하나, 둘, 셋. 보통 세 가지 방법 많이 써요. 자, inline 형태 태그에 직접 기술한 거죠. 에이치 쓰리 옆에다가 스타일은 땡땡 한 다음에 키 콜론 value 세미콜론 키 땡땡 음, 그 다음에 폰트 속 값이죠. 여기는 font size 했네. Font size. 저 이런 식으로 스타일하고 스타일 속성을 지어 어, 기술하고 문자열을 길게 스타일 시트를 적용하면 적용이 돼요. 아, 쓰지 말 걸 권장해요. 왜냐면 굳이 이렇게 상단에 해도 되고 파일을 따로 빼도 되니까. 자, 두 번째 방법은 헤드 부분에 스타일 태그를 넣는 거예요. 스타일 태그. 금방 사용한 방법이죠. 자, 그런데 이 스타일 태그를 밑에 넣어도 돼요. 밑에 스타일 아무데나 뭐 필요할 때마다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데 관리하기 힘들어요. 헤더에 스타일 태그 한 개만 선언해서 처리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해됐어요? 금방 사용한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파일을 같은 폴더에 파일을 따로 운영하는 거예요. 따로 이제 파일 두 개요. 위에 게 HTML 파일이고요. 아래 게 CSS .css 파일이에요. 그래서 CSS 파일을 열면은 스타일 시트만 달랑 넣는 거예요. 뭐 에이치쓰리를 컬러는 이렇고 폰트 사이즈는 이렇고 이렇게 작업했죠. 그 다음에 이름을 마이스타일 점 씨에스에스로 하래요. 그리고 공오라는 같은 폴더에 에이치티엠엘이랑 씨에스에스를 넣는 거죠. 이 파일이 있어야 돼요. 저장하시고 있어야 돼요. 그럼 이 파일을 HTML 파일에서 읽어올 수가 있어요. 여기 공육 라인 보면 link rel rel 거기에 해놓고 rel 해놓고 stylesheet 반드시 적어줘야 돼요. 타입 반드시 적어주셔야 돼요. href에 이 파일이 있는 상대 경로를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문서에 style sheet가 없어도 에이치쓰리가 요 style sheet가 적용돼 가지고 화면에 나올 거예요. 이 방법을 권장해요. 근데 귀찮은, 전 코딩할 때 귀찮으니까 이거 언제 다 파일 따로따로 만들어요. 스타일 스크리, 스타일 태그를 사용하는데 원래는 이 방법을 권장해요. 자, 그래서 기술하시고 이거 다 반드시 다 써주셔야 돼요. 링크, rel, style sheet, 타입은 text css, href는 실제 요 파일 경로, 상대 경로, 파일 안에 style sheet만 딸랑 적용하시면 돼요. 기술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세 가지 방법 설명해 드렸어요. 자, 이거 해보세요. 세 가지 방법으로. 이해됐어요? 음, 해줘요? 네, 해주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본인들이 하시고 안 되시면 얘기하세요. 봐드릴게요.